안녕하세요, 매씨인입니다. 네, 오늘은 함흥당님과 같이 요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하웅땅입니다. 오늘은 강제 리턴 여러 가지를 배워볼 겁니다. 먼저 그 요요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먼저 그 레벨 일이라고 할 수 있다는 그 플라스틱 요요입니다.
잔나비,
플라스틱 요요는 이렇게 내리고 손가락만 해도 올라와집니다. 이런 요요는 굳이 할 필요가 없지만 예를 들어서 메탈 요요입니다.
메탈.
이 요요 같은 경우는
이 요요도 살짝 올라오긴 하지만 그래도 저거보단 덜합니다.
안 올라, 아씨, 뭐야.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줄이 꼬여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안 올라옵니다. 안 올라옵니다. 살짝 감기긴 감겨도 안 올라옵니다. 이럴 때는 이렇게 해도 안 올라오는데, 잠깐만요. 요요가 이상하네요. 안 올라오는 게 정상이에요. 원래 안 올라와요. 지금 줄이 꼬여가지고,
네, 원래 안 올라오는데 지금 아예 베어링이 좀 잘못돼서.
네, 세척을 안 해가지고 줄이 꼬였네요, 보니까. 하는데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올라오는데, 근데 지금 원래 안 올라와요. 그래서 이걸 치는 방법이 없잖아요.
제가 아까 봤는데요. <clears throat> 그 요요 안에 있는 베어링 쪽에 그 나사가 살짝 잘못, 잘못돼서
그래서 네, 네, 이렇게 먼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쉬운 방법이랑 어려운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이렇게 앞으로 걸고, 네, 이 손을 내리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앞으로 걸고
꼭 저렇게 어, 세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
꼭 앞으로 해야 됩니다. 그 대신 뒤로 하면 잘 안, 이렇게 하고 놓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
그리고 저걸 잡아야지 성공입니다.
네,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요. 그 혹시 trapeze라는 기술 아실지 모르겠는데, 아, trapeze, 이렇게 이게 trapeze라고 하는 거거든요.
트래피즈입니다. 트래피즈입니다.
여기서 이 손에 내, 내리면 올라와요.
네.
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렇지만 반대로, 반대로 한번,
trapeze에서 이 손을 내리면 올라옵니다.
그렇지만 여기 반대쪽으로 하면 안 올라옵니다. 절대로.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마디로 이렇게 하고 이 손을 접으면 올라온, 접으면 올라온다 치시면 됩니다.
왜냐면 이게
지금은 또 왜 안 올라오나? 근데 이렇게 하고 들고 이거 내, 올리, 내리고 이거 올리면서 이거 놓으면 올라옵니다.
네. 내리면서 네.
다른 방법은 앞으로 걸고 하고 하면 올라옵니다.
네.
이거는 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이유가 이렇게만 하고 여기 꼭 잡아야 됩니다. 그래야지 올라옵니다.
네, 안 잡으셔도 돼요.
뭐지? 저번에 그렇게 써져 아니, 아닌가? 아무튼 그렇고요. 그 사용 요요는
플래시 블레이드,
네, 플래시 블레이드 요요입니다. 감사, 네, 감사합니다.
블레이징 틴스 요요입니다. 감사합니다.